좀 전에 감수분열에 대해서 명칭에 대한 단어에 대한 표현으로 그림을 통해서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그래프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천번 만번 반복을 해서 정말 조, 내가 이렇게 칠판에다 쓰는 것만큼 그네들, 이네들도 당신네들도 쓰실 줄 아셔야 돼요. 정말 이 감수분열부터 용어부터 돌연변이까지는 돌연변이까지는 정말 선생님 수준까지 가야 돼. 그래서 툭 치면 툭 나와야 돼요. 왜? 얘가 결국엔 일, 이 등급을 결정하거든. 일, 삼, 사가 나, 안 어렵, 어렵지, 중요치 않다가 아니야. 당연히 중요하고, 다시 할게. 걔는 무조건 맞고 출발해야 돼. 그래야 일, 이 등급 생각하지. 그것도 안 되고서 일, 이 등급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야. 깔아줘야 돼. 밑에서 얘를 받쳐주고 이 단원 아이가 거기서 치고 올라가 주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래프의 표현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체세포일 때, 체세포 분열일 때랑 그 다음에 감수분열, 감수분열 일 때랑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그 어기에서는 왼쪽 오른쪽이란 말 했던 거 기억나죠? 등호를 두고 왼쪽 오른쪽, 왼쪽이 뭐였다? 쉬, 어려운 말 쓰지만 쉬운 단어로 뭐였지? 왼쪽이 부계 무게 상동염색체. 오른쪽은 복제돼서 뭐 두 배 늘어나는 거, 그 안에 있는 가닥수, 뭐 염색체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상황에 따라서 디엔에이 상대량, 염색체라고 하지 않고 염색체 가닥이라고 얘기 표현합니다. 앞쪽은 왼쪽은 염색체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근데 뒤쪽에도 오른쪽에도 염색체라는 말을 쓰는데 수를 붙여야 돼. 염색체 수라는 건 가닥수를 얘기하는 거거든. 이 가닥은 복제 분열 충분히 가능하지만 상동 염색체는 조금 다른 거. 자, 이제 그래프를 두 개를 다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누구 먼저 갈 거냐면 오른쪽이라고 쓸게. 일부러 오른쪽이라고 쓴다. 어, 컨츄리하게도. 하지만 이거 뭐 다른 사람이 볼 것도 아니고 우리만 공부할 거니까 이런 단어 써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래서 그게 뭔지 알고 가주는 게 제일 먼저니까. 그런 다음에 나중에 가면 공식 명칭 디엔에이 상대량이라고 합니다. 써놓기도 할 거야. 디엔에이, 디엔에이 상대량이라고 생각을 이쪽에서 또 마찬가지로 디엔에이 상대량으로 갔을 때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출발해 볼게요. 음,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출발을 해요. 이걸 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먼저 진행을 가다가 갑자기 여기 푹 하고 올라갑니다. 이때가 뭐가 된 거야?
복제기라고 볼 수 있겠죠. 복제기는 언제 하는 거지? 분열기 때 하는 게 아니야. 간기에서도 중앙에 있는 복제기 S기 때 합니다. 그러다가 쭉 진행해. 그래서 어디? 언제? 언제? 분열? 후기 때. 후기 때 뿡 하고 떨어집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요때가 후기 때 모습이 되어지는 거야. 후기 때 쫙 나눠지는 거 요거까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오른쪽 감수 분열을 가도록 할게요. 가다가 똑같이 간기, S기, 복제기 때 두 배가 되어져요. 디엔에이는. 그러다 쭉 가다가 한번 뚝 떨어집니다. 오케이? 이게 첫 번째 분열이 되는 거고, 가다가 한 번 더 떨어집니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 분열이 되어지는 건데, 여기가 우리 다시 한번 복제기가 되어진다라면 여기서 몇 번째? 제일 감수 분열이 되어지는 거고, 여기 포지션은 제이 감수 분열이 되어지는 것이랍니다. 그냥 넘기지 말자. 조금 더 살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지금 어떻게 돼? 이 엔이 N으로 바뀌는 거 인정하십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이 절반 되는 것도 인정하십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 어디 가서 정석은 아니야. 이해를 돕고자 하는 거고 나중에 정상, 정상적으로 똑같이 해드릴 겁니다. 이 미친 거지. N이 되어진 거고, 오른쪽이 뭐가 된 거야? 오른쪽이 이분의 절반 되어진 거 이렇게 표현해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가 먼저야. 나중에 이렇게 쓰면 안 돼. 이해를 돕고자 하고 일부러 쓴 거니까 이거 신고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제이 감수 분열은 어찌됐건 N이 그대로 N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여전히 어떻게 되어진다? 절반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 복제를 생각해보자. 이 복제는 오른쪽, 왼쪽은 어때? 왼쪽은? 왼쪽은? 그래, 왼쪽은 변, 아빠 엄마 변화 없다고. 그런데 오른쪽 디엔에이 상대량이 어떻게 된다? 두 배가 되어집니다. 됐습니까? 원래에서 두 배 돼서 한 번, 두 번 떨궜으니까 어떻게 되는가? 원래에서 절반 값으로 줄어드는 거라고요. 이해가 되셨나요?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누굴 갈 거냐면 왼쪽, 왼쪽에 있는 거 디엔에이, 디엔에이를 얘기할 거야. 염색체, 왼쪽에는 염, 염색체. 여기서 염색체라는 말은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상동 염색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말을 줄였을 뿐인 겁니다. 염색체. 그러면 처음 출발은 어찌됐건 얼마로 출발하는 거야?
이엔에서 출발할 것이야. 이엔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어찌 되었건 간에 여기서 사, 부계와 모계의 변화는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디엔에이 상대량만 늘었다 줄었을 뿐이야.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 가다가 가다가 어느 라인에서, 바로 이 라인에서 어디 제일 감수 분열 라인에서 N으로 바뀌고 그대로 쭉 갑니다. 여기가 제일 감수 분열 라인이 되어지고, 이렇게 부계와 모계라고 상동 염색체가 나뉘었다라고 해서 형태가 달라졌네. 형태가 달라진 거 맞지? 얘는 형태가 달라진 건가? 형태가 달라진 건 아니야. 원래 있었던 거에 두 개 늘려놓고 다시 떨군 거잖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원래 있던 게 나뉘었잖아. 부계와 모계로. 그래서 이질적인 형태다라고 해서 이형 분열이라는 말을 쓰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여기서는 동형 분열이라는 말을 쓰기도 형태가 달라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형태가 동일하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복습하자. 여기서 누가 분열하는 거라고? 부계와 모계라 했으니까 상동 상동 염색체가 분리가 되어지는 것이고요. 여기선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래프로도 충분히 이 그래프 속에서 그림이 보여야 되고 말이 보여야 돼요. 알겠습니까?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